일반적으로 되게 음, 뭐 통일교라든지 제이엠에스라든지 모든 각각의 종교들의 특징이 자신을 신격화하는 거죠. 자기가 메시아이고 자기가 구주고 그리고 다른 것들은 믿음의 우상숭배라고 해요. 그럼 이 사람들이 우상숭배를 얘기한다는 건 뭐냐면 자기들을 우상숭배하라는 거죠. 그렇지 않나요? 그래서 저는 모든 종교들의 내용들은 실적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우리나라 통일교 같은 경우 결혼 때문에 사람들이 가죠. 농촌에 있는 총각들 결혼 못하기 때문에. 그 총각들이 가서 이제 돈을 내고 결혼을 하겠죠. 잘 살면 또 괜찮아요. 그럼 원래 결혼하지 못한 사람들이 결혼을 했으니까 말 그대로 인생 구원받은 거죠. 근데 어, 예를 들면은 제이엠에스 같은 경우 여자, 여자들이 많이 간단 말이에요. 제가 볼 땐 제이엠에스에 가는 이유는 잘 모르겠으나 분명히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한 가지가 있죠. 그건 뭐냐면은 일하기 싫고 자기가 공주 대접받을 수 있고 돈을 얻을 수 있는 구실을 마련한다는 거죠. 그 얼마나 좋습니까? 일 열심히 안 해도 되고 돈 착취할 수 있고 그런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여자들이 열심히 일을 하지 않고 공부도 열심히 하지 않고 자기의 직업에 대해 준비하지 않고 그렇게 해서 돈을 벌어먹죠. 그래서 돈을 벌기 위해서 사람들이 잔머리를 굴리죠. 그래서 종교 목사들도 보면은 살아가는 데서 도움 안 되는 얘기로 자꾸 십일조 강요하고 삼, 뭐 예를 들면 뭐 십의 삼 조 같은 거 강요하는데 그들의 삶을 봤을 때 그들이 정말 열심히 살았냐라고 했을 때 정말 열심히 살았을까요? 그리고 그 돈으로 그들이 그 돈을 낸다고 하는데 그들의 삶, 그들이 입는 것들, 쓰는 것들, 먹는 것들을 잘 보면은 정말 그렇게 근검절약했을까요? 과연 절약했을까요? 이 모든 내용들은 시간이 지나면은 그들이 살면서 그 자식들이 그대로 따라갈 건데 자식들이 돈에 대한 가치를 잘 모르고 어른들에 대한 존경을 하지 않고 그런 내용들이 만약에 있다면 그건 그들의 부모가 그만큼 노력을 하지 않고 말로 사람들을 조절하면서 사람들의 양심을 자기들이 움직이면서 멋대로 가지고 노는 결과가 아닐까요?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각자 직업을 갖고 있죠. 사람들이 직업 안에서 열심히 살아가는데 그 사람들이 그런 소중한 자산들을 함부로 쓰지 않으려고 노력한다면 괜찮지만 대부분 사람들은 그러한 그런 사람들이 모은 재산이 쉽게 벌어들인다 생각을 하게 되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자산에 있어서는 종교 지도자는 괜찮겠지만 종교 지도자의 아래에 있는 신도들이 상대방의 자산에 대해 가치를 모른다면, 만약에 저보다 열심히 일하지 않았다면 그때는 그들이 죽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